안녕하세요, 리더스 컴퓨터의 오 대표입니다. 네, 오늘은 조립 소개보다는 에이에스 고된 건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해요. 이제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구매하신 건 아니고 부품을 사서 직접 조립을 진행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조립 실패를 하셔서 저희 쪽으로 조립 대행으로 다시 들어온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직접 조립을 하려고 하실 때 좀 주의해야 될 점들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실제 사례를 <laughs> 보여드리면서. 자, 일단 고객님께서 케이스를 화이트로 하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케이스 이쁜 걸로 주문을 하셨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처음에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됐을 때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진으로도 올려드릴 건데 지금 이쪽에 방열판이 일단 떨어져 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씨피유 쪽에 써멀을 너무 많이 바르셔가지고 안쪽 소켓이랑 씨피유 뒷면에도 써멀이 묻을 정도로 너무 과도하게 바르셨어요. 그렇게 바르실 필요 없어요. 이쪽에 간단하게 X자에서 당구장 표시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히 다 커버가 되니까 그 정도만 발라주시면 되는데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런 것도 함부로 <laughs> 절대 빼시면 안 됩니다. 다 필요한 것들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호환성이죠. 호환성을 잘 보고 고르셔야 돼요, 부품들을. 지금 이 케이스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애초에 방문하셨을 때 쿨러 장착이 불가능했어요. 라디에이터만 장착이 가능하고 쿨러를 장착하려고 하면 이 안쪽에 씨피유 전원에 쿨러가 걸려서 장착이 안 돼서 쿨러는 빼서 이렇게 들고 오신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가 조립하실 때는 조금 호환성을 잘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랑 이제 상담 후에 케이스 교체하시기로 하셨고, 쿨러도 이 열 지금 수냉 쿨러잖아요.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삼 열 수냉 쿨러로. 왜냐하면 본인이 선택하신 씨피유는 인텔의 아이 세븐 만 삼천칠백 케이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텔 제품들은 발열이 굉장히 높습니다. 성능은 좋을지언정 발열이 높기 때문에 아이 세븐부터는 삼 열 수냉 쿨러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물론 이 열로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완벽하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삼 열 수냉 쿨러가 장착이 가능한 케이스와 삼 열 수냉 쿨러로 변경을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고객님께서 진행까지 요청을 하셔서 이제 케이스랑 쿨러가 오면은 이거를 싹 드러내서 저희가 깨끗하게 재조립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재조립 다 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조립을 마쳤는데요. 오늘 사용한 케이스 쓰리알시스의 엘 육백 화이트 케이스예요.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는 케이스고요. 옆에 측면 강화 유리는 잘 보여드리기 위해 일단 제거를 해놓은 상태예요. 스윙 형태라 이런 식으로 열리는 스윙 형태라 관리가 상당히 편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단은 이렇게 먼지 필터 자석 타입으로 크게 돼 있고, 그리고 전원 버튼, 리셋 버튼, 유에스비 A 타입 세 개, 그리고 오디오 단자, 그리고 엘이디 색상 변환 버튼이 위치해 있어요. 팔만 원 정도 하는 케이스인데 아주 심플하고 깔끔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 고객님이 어려워하셨던 선정리 저희가 깔끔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잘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저희 리더스컴퓨터 늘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이 딱 보셨을 때 기분 좋으실 수 있을 정도로 선정리 열심히 깔끔하게 임하고 있고요. 자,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씨피유는 만 삼천칠백 케이였잖아요. 그래서 그에 맞춰서 저희가 추천드린 씨피유 쿨러는 발키리 지엘 삼육공 삼 열 수냉 쿨러로 변경을 했습니다. 보시면 간섭도 없고요, 케이스와 선에. 그리고 만 삼천칠백 케이라서 이 안쪽에 씨피유 소켓 가이드 하나 저희가 서비스로 넣어드렸어요. 발열 해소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깔끔하게 조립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조립 대행이 돼버렸죠. 고객님께서 직접 부품들 구매해서 실제로 조립을 하시다가 실패해서 가지고 오신 건데, 주의할점 꼭 확인을 하세요. 호환 여부, 부품 간의 호환 여부, 그리고 케이스와 얘 호환 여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또 써멀 너무 많이 바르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많이 안 바르셔도 돼요. 네, 적정량 바르셔서 제품에 문제가 없게끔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능하시면 이런 걸 많이 안 해보셨으면 저희 뿐만이 아니라 그냥 업체한테 맡기시는 게 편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직접 하시다가 부품에 심각한 고장이 나면은 다 유상 처리로 변경이 되고 직접 또 다 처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 같은 또 업체에 맡기시면은 공인비란 게 또 붙겠죠. 어쩔 수 없이. 그런 걸 감안하셨을 때, 물론 직접 해보시는 경험도 좋지만 많이 안 해보셨다 그러면 안전하게 전문 업체를 통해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는 리더스컴퓨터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